저는 런던 예수비전교회에서 처음으로 수련회를 왔어요.
한국에서는 가봤었는데 런던 와서는 처음 가봤어요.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청년부에서도 수련을 갔어가지고 한 일 년 좀 안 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어, 뉴질랜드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청년부 수련회는 갔었는데 전교인 수련회는 오랜만이어서 어, 또 새로웠고 재밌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가고 그 이후로 처음 가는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오랜만에 갑니다.
한 칠, 팔 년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후에 십 년 만에 수련회 간 거였습니다.
육 년에서 칠 년 만에 처음 간 것 같습니다.
어, 수련회 기간 동안 이제 다니엘서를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말씀 배웠는데요. 그 안에서 이제 다니엘의 <laughs> 삶을 되돌아보면서 어, 제 신앙은 어떤지, 저의 삶은 어떤지 또한 되돌아보는 귀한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타협하지 말라는 말씀이 많이 와닿았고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좀 단호함이 필요하구나 그런 생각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타협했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또 회개하는 시간 가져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수련회, 어, 주제 말씀이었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외워볼게요. <laughs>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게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이 말씀이 굉장히 은혜가 되었습니다. 어, 어떤 상황에서든 믿음을 지키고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려 했던 다니엘의 믿음이, 어, 제가 런던에 와서 처음 다시 어, 주님께 고백했던 그 말씀들을 떠올리게 하면서 그 말씀 안에서 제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또 어떤 상황에서든 믿음을 잃지 않는 다니엘의 그 믿음을 가지고 또 런던에서 타국에서 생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다니엘 친구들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 동상을 만든 거에 대해서 숭배를 하라고 하는데, 그때 자기 다니엘 친구들이 숭배 안 하는 그 내용의 말씀 가지고 얘기하시는데, 되게 저도 요즘 세상 살면서 그 친구들처럼 좀 신념 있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지 않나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믿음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어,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믿음만 있으면 음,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거라는 말씀이 가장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로웠던 건 다 너무나도 다 은혜로, 은혜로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와닿던 말은 저희가 세상에 나가서 살면서도 어, 그 주어진 환경에서 매일매일 부딪히는 유혹과 그런 환경들이 많이 있지만 거기에 주눅들지 않고 어, 다니엘 같은 사람으로서 이제는 주님을 중심에 두는 그 삶을 살자라는 그 말씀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에 대한 말씀을 나누셨는데 어, 굉장히 은혜로웠고 그 말씀 가운데 이제 우리도 세상에서 줏대를 가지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뭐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간 이야기나 아니면 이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끝까지 이제 들어가기 전까지 그리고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고 끝까지 나아갔던 그 경험들을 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 저도 행동으로 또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다니엘 이야기를 들었는데 무엇보다도 이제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 어, 수련회를 통해서.
다니엘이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증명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에 그런 부분에서 어, 나 역시도 이제 아이들을 육아를 하고 이제 어떤 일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힘들어도 하나님을 먼저 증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저는 특히 다니엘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하나님을 신뢰를 하고 어, 뒤돌아보지 않고 그 결단대로 나아간 그 부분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그 어려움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상상이 불가능한 목숨을 가지고 하는 그런 결단이었기 때문에 담대함에 다시 한번 어, 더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자연 환경이 <laughs> 너무 좋았고 바쁜 어, 일정 속에서 시간을 내서 갔는데 다들 오랜만에 즐겁게 재밌게 교제하고 게임도 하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평소에 삶을 나누지 못했던 성도님들과 교제하면서 서로의 사정을 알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모든 집회 할 때마다 다 좋았고요. 또 레크레이션 할 때 좋았고, 특히 둘째 날 찬양 집회 때 너무 좀 은혜로웠던 것 같아서 그때가 저는 이번 수련회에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날씨도 너무 좋았고 장소도 너무 좋고 다들 같은 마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놀기도 하는 게 가장 <laughs> 재밌었습니다.
네 살짜리 아들이랑 같이 가려고 할 때 어, 과연 이 네 살짜리가 과연 잘 해낼까 그 걱정이 제일 컸는데 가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일단은 재밌게 놀고 그리고 어린이 예배 보고 나면은 또 맛있는 밥이 나오고 또 게임 하다가 또 예배 잠깐 데리고 나면 또 맛있는 밥이 <laughs> 나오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목사님 말씀도 너무 좋고 특히나 또 교회에서는 어, 말도 잘 이렇게 못 해본 그런 청년 그룹들이랑도 같은, 같이 할 수 있는 그 교제와 그리고 팀워크를 발휘해서 같이 하는 그 게임을 통해서 서로 다 알게 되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 여기 런던 오게 됐을 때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이렇게 교회 나오면서 많은 한인분들이랑 교제하고 이렇게 수련회 같이 갈 수 있었던 부분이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밤마다 목사님 설교가 끝나고 각자 믿음, 소망, 사랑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각자가 느낀 부분들이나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한 부분을 나눈 게 특히 더 감동적이었어요.
경치나 환경이나 뭐 건물 시설, 먹을 거라든지 전부 너무 예, 다채로웠고 아름다웠고 어, 또 은혜 가운데서 또 틈틈이 또 쉴 수 있었고 예, 그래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신경 쓸 게 없어서 좋았고, 그러니까 뭐 음식을 한다든지 그런 신경 쓸 게 없어서 좋았고, 모든 시설이 너무 좋아서 영국 공원에 놀러 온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가족들이랑 같이 함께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음, 저는 온 가족과 같이 가고 또 아이들이 처음으로 갈 수 있는 수련회가 어, 마련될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같이 모여서 어, 정말 바쁜 일상 가운데서 마음 놓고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고 정말 귀한, 영적으로도 정말 육적으로도 어, 정말 귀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꼭 갈 겁니다. <laughs>
Yes! 무조건 갑니다.
네, 당연.
네.
어, 당연히 가야죠. 당연히 가고 그리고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요.
그래야죠.
당연하죠?
당연하죠.